성주군 성주 계획관리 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진입로 고요. 큰 도로에서 매우 가깝습니다. 앞쪽에 전망 또 나옵니다. 자, 현재 요 앞에 땅과 저 뒤에 땅까지고요. 계획관리라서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고, 뒤에 산이고 앞에 남향으로 넓어서 뭐 주택부지도 가능하고 아니면 농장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평수는 천이십오 평이고요. 매매가는 평당 이십, 아니 평당 삼십이만 원입니다. 이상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